범죄가 판을 치는 암흑의 시대. 이 난신즉자의 시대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 그 누구인가? 곤방대를 붙삼아 악인들을 가르치는 정의의 몬테소리. 난세는 그를 이렇게 부른다. 브루스 오브 하와이. 한국 중심 문화의 굳건한 수도 안동. 이동삼 명인이 한 땀 한 땀 짠 소금옷을 걸친 간고등어 떼들이 혓바닥 사이사이로 탭댄스를 지려 밟을 것만 같은 날씨 속 평화로운 분위기를 무참히 헤집어 놓는 일이 발생한다.
초대받지 않은 게스트 정말 싫다니까.
계속 끄라 낭만의 화살. 안전실록 30건, 탈출지 집행방해 3건, 부정취직 18건. 나 박공팔 민주의 집행수 널 체포한다!
God damn! Dead end! Oh, wait a minute. 바람 불면 날아갈 듯한 가녀린 레이디 입술을 뺏어보실까?
낭만의 화살! 이 비겁하기 짝이 없는 작자 같으니 순순히 심판의 의를 받지 못할까?
Calm down, corpse guy. 그래, 순순히 받으시지! 비는 언젠가 받지. 지옥의 선말이다. 노점만이라도 dance and song fit. Beautiful.
Beautiful lady, 멸치 허리보다 가녀린 그대 네이밍은 is?
이름을 뭐하러 말해요? 당신 같은 얼빠에게 알려줄 이름 같은 거 없어요.
명자라. So cute한 lady구만. 명자 lady, 그대만이 내 초상화의 영광스러운 photographer가 될 수 있다오. 미켈란젤로가 실추한 이 피사체를 그대 손으로 take it할 기회를 주겠어.
정말 싫어요. 사진기로 찍어버리기 전에 이 손부터 놓아요.
참으로 잔망스럽게가 child 시절 그지없구만. 마 피스톨을 그녀인 가녀린 body에 불을 지르게 하지 마시오.
어떤 이알게들이 고를 어지럽히는고? 당장 추악한 소나기를 떼지 못하겠느냐?
초대장도 안 보냈는데 왜 이리 fire 청객들이 많은 게야? Who are you?
내 놈이 이승에서 들을 마지막 조남 블루스 오브 하와이외다.
Goddamn! 스타일부터 name까지 본자가 hate할 bad guy구만. 스타일이 그딴 old fashion인 주제 뭐가 블루스고 하와이냐?
내 놈 이름 석자부터 그런 말을 지꺼인 근본이더냐? 본인은 소시적부터 사서 삼경만 배워 미제어는 무학이란 말이다.
그런 주제 잘도 English에 블랙 칼라를 펴겠다. Son of my MN name으로 내 좌우브레인의 와이어를 set up 시킬 것이다.
마이 뭐라? 저런 부모도 못 알아보는 금수 같은 치의 행태를 더 이상 용인할 본인이 아니다. 이 곤방대가 왜 붉은색인지 아느냐? 바로 네 놈 같은 사람 모양의 금수들을 가르친 정의의 훈장님이니라.
본자가 왜 피스톨이 없는지 아는가, bad guy? This is my pistol! 니놈의 몇 자리로 너무 양지바른 후레스가 아니냐. 뭐 인심이다.
배산임수의 우청룡 좌백호라. 네 놈을 걸음을 숙엔 참으로 평야의 극이 아깝도다. 이것이 바로 대대로 내려 필승전파 시사박 속고쟁이니라.
감히 본자의 피사체에 bow wow를 새기려 하다니. Eat this!
감히 갓을 던지다니 내 놈이 정령!
조심하세요.
아!
마 babies를 쓰게 만들 줄이야. 이 showdown은 네가 이겼다 시가렛 guy. But 전리품으로 하트 정도는 테이크 아웃 할 것이다.
비겁한 무례하네요. 내 곰방대가 울고 있다. 내 곤방대를 감히. 그렇다면 난 울고 말 거야.
낭군님! 낭군님!
퍼스트 베이비까지 꺼냈는데 이 무슨 no salted ending이란 말이냐. 참으로 그 스타일이 아깝다.
낭군님.
이런 전리품 not bad 올시다. 명자 레이디, 이제 파손된 피사체를 아트로 리버스 해주시오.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제 실력은 화량동동의 시뻘건 씨앗과 같죠.
Red Dragon lady의 레벨이 그 정도요?
그럼요. 눈동자 찢는 실력은요.
아! Goddamn bitch!
일어나셔요, 낭군님! 낭군님!
아유, 곤방대가 부러져서 어쩌면 좋담?
그렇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어머, 마침 여기 메뚜기표 접착제가 있잖아. 부러진 곤방대도 치방기구들도 말끔히 붙일 수 있겠는걸? 신소재로 개발한 강력한 접착력 덕분에 무엇이든 착착 붙일 수 있어요.
아니 이럴 수가. 마치 새 것처럼 감쪽 같군. 여러분도 메뚜기표 접착제의 놀라운 효과를 직접 체험해보세요.
Goddamn bitch! 내 사파이어 같은 눈을 가져갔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 월석피스 같은 치아를 가져가마.
남자 적적한 차에 서로 입술을 부딪히며 장래를 도모함이 어떠하오?
어머, 너무 좋아요.
오늘도 세계 평화와 일광소독까지 마크는 우리의 영원한 소독차, 시민들과 여자들에게 장차 목나 불리게 될 그 이름하여 브루스 오브 하와이.
아직도 주색잡기와 가짜된 용놀이에 호죽되는 깽-스 오브 안동 이름이 대성통곡하고 있구나, 블루스여.
아니, 네 녀석은?